뻥! 겨울 골목을 울리던 그 한방의 소리. 혹시 기억하시나요? 차가운 공기 속에서 하얀 연기와 고소한 냄새가 뒤섞이던 그 순간을요. 그 시절 겨울이면 동네 골목 끝에 뻥튀기 아저씨가 나타났습니다. 저는 엄마 치마를 꼭 잡고 엄마 쌀 좀 줘. 뻥튀기 해먹게 하며 졸라대던 어린 시절이 있었죠. 지금은 뻥튀기라 하면 하얗고 동그란 예쁜 쌀 뻥튀기를 떠올리지만 그 당시에는 쌀, 강냉이, 떡국, 검은콩 등 참 다양한 재료로 만들었습니다. 내가 가져온 재료를 알루미늄 통에 담고 단맛을 내는 하얀 가루를 반 숟갈 넣은 뒤 아저씨는 순서대로 일렬로 줄을 세웠습니다. 내 차례가 언제 올까 목을 빼고 기다리던 그 설렘. 그 통은 케찹 대용량 통만 한 크기였고 안쪽은 색바랜 황금빛이 반짝였지만 겉면은 불그스름한 회갈색으로 그을려 있었습니다. 아저씨는 나무로 불을 지피고 묵직한 통을 천천히 계속 돌렸습니다. 통 속에서 재료가 점점 달궈지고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마침내 아저씨가 쇠막대기를 꽂아 힘껏 당기면 뻥! 대포 같은 소리와 함께 하얀 연기 그리고 골목 가득 퍼지는 고소한 향기. 아이들은 귀를 막으면서도 눈을 반짝이며 그 장면을 놓치지 않았습니다. 긴 철망 끝에 천주머니에서 하얗게 부풀어 오른 뻥튀기가 우르르 쏟아져 나올 때면 제 입은 절로 크게 벌어졌죠. 망 끝이나 받침대에 남은 몇 알은 구경꾼들에게 주어지는 보너스였고 그걸 집어 먹는 순간 따끈따끈한 게 달짝지근하면서 그건 진짜 꿀맛이었습니다. 혹시 쌀뻥튀기를 바가지째 퍼서 먹던 기억 있으신가요? 저는 참지 못하고 바가지를 통째로 들고 입을 깊숙이 넣어 한 입 크게 먹었는데 그만 콧구멍에 뻥튀기가 쏙 들어가 버려 한쪽 코를 막고 흥하며 다시 빼냈던 웃픈 기억도 있습니다. 강냉이 뻥튀기는 껍질이 거칠어서 조금 덜 좋아했지만 떡국 뻥튀기만큼은 정말 특별했어요. 하얗고 동그란 떡국 뻥튀기를 한 입에 넣으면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함 그리고 만족감. 그 맛은 세상 어떤 과자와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. 이제는 골목에서 뻥튀기 소리를 듣는 날이 드물지만 그때의 냄새와 소리 그리고 아이들 웃음소리는 아직도 마음 깊은 곳에서 따뜻하게 살아있습니다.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잊을 수 없는 겨울의 가장 고소한 추억이니까요. 여러분도 뻥튀기 추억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 그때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우리 함께 그 시절의 따뜻한 기억을 오래도록 나눠요.